북한 핵 폐수 방류. 강화도와 서해 오염될 위기. 핵 폐수 방류 의혹. 북한 함경도 평산군 우라늄 정련시설에서 핵폐수를 무단 방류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예성강과 임진강을 통해 한강하구, 강화도, 서해가 오염될 가능성이 우려됩니다. 정부의 입장. 정부는 아직까지 방사성 물질이나 독성 화학물질이 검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으며 북한의 방류 정황도 확인되지 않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전문가 의견. 주요 방사선 물질은 감시망에 포착될 가능성이 높아 현재로서는 오염 발생 가능성이 낮다는 분석이 제시되었습니다. 우려와 허점. 그러나 한강하구의 감시망은 연 2회 검사에 불과하며 북한 오염원에 대한 대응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 북한 핵폐수 방류 가능성은 현재 의혹 수준에 머물러 있지만 감시 강화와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국민 안전을 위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빠른 뉴스 요약은 오늘뉴스.